뭐해? 아, 나 뭐하는데 이거? 이거 안 빨리거든요? 이거 뭐하는 거야? 헐, 뭐야! 식구 대박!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아, 진짜. 아, 이 두 새끼는 얘네들 여기서, 아, 쟤네 뭐해요? 아, 나 이 벌레 새끼들 진짜. 니들은 다 뒤져라 그냥. 일로와 이 새끼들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니들은 그냥. 아니, 뭐한대 얘네. 아, 얘네 뭐하는데? 아, 진짜 후레쉬충 진짜. 살인마는 뭐하는 거야? 나 살겠는데. 아니, 나 이 뭐하는. 생유비라고? 아니야, 생유비 절대 아니야. 하는 거 보면은. 아, 커버를 좀 해줘. 이 새끼는 진짜. 넌 왜 와 이렇게. 아, 존나 마렵네 진짜. 어? 아니, 왜 그러냐고 진짜로. 대단하네 진짜로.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어? 아, 발전기 너무 안 잡는다.
와, 덕만이 똑똑하다. 이젠 급을 나눠서 청자들끼리 편가르기 하네.
아, 뭔 소리야.
수궁 천재인 줄로만 알았는데 정치질도 제법이야.
아니야. 어, 아니에요. 아니, 발전기를 왜 안 잡냐고 근데. 개새끼들아. 아, 왜 안 잡냐고 발전기를 진짜. 아, 왜 안 잡는 거야 도대체? 와, 할배 진짜 얘 진짜 레전드다. 와, 야, 얘는 안 되겠는데? 씨발 미안하다. 야, 진짜 미안.
욕심을 했어, 근데? 아니, 욕심을 했어? 아니, 자네는 막아줄 생각이 없는 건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임마! 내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이 새끼야? 나 만 100시간이야! 안 내려, 임마! 아, 졸라 잘. 인간용 왜. 좀 맞아라, 이 새끼야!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본래 맞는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못했습니다. 이거 인정할게요. 커버를 모르나, 저거는? 지금 뭐 하는 거죠? 아, 씨발, 진짜! 야, 니야, 여기 있다! 됐다. 오케이, 됐어. 아, 나 살아야 돼, 나 살아야 돼. 아, 진짜. 미안하다! 나 막걸리다! 아니, 제일거리잖아. 제일거리잖아. 아니, 제일거리잖아. 진짜 미안하다. 근데 일단 이거리라. 아니, 근데 갈 데가 없었어. 이거 진짜 인정해줘. 맞잖아. 아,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한데, 나 막걸리잖아. 해보자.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 그래, 주고. 아, 이제 시작이야. 오케이. 내가 해볼게! 돌려봐!
내가 해볼게! 내가 너라도 살려줄게! 나 믿고 해봐, 친구야! 어! 아, 근데 진짜 퍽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이게 참. 어? 그거 할래가 뭐야? 그게 뭔데? 똥구멍아. 오. 아이, 뭘 음지 발언이야. 아니야. 내가 할게. 잡아. 잡아! 어? 씨발, 좋다. 잠깐만. 아니. 어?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에휴.
덕만님 그저께 영화같이 본 여성 유저인데요. 덕만님 생각보다 실물이 괜찮으시더라고요. 근데 은근슬쩍 영화관에서 손잡으시려고 하는 건 좀 많이 불쾌했어요.
왜 불쾌했어요? 말씀해보세요. 왜 불쾌했어요? 영화관을 갔으면 손도 잡고 서로 스킨십도 좀 하고 영화 다 보면은. <laughs> 네? 저는 환불이 어떻게 제가 환불이 어떻게 있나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저는 환불이 없어요. 네, 죄송합니다. 안녕! 아! 싸대기로 응수해줄게. 아, 짝집. 싸대기. 짝집을 그대로 쫓아오는 링? 이거 정말 저를 잡겠다는 의지가 상당히 싸대기 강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친구를 벌써부터 어떻게 요리해 먹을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어, 쉣. 잠깐만. 오케이. 날먹은 통하지 않는다. 방금 새로운 이제 마음으로 날먹 실패 까비. 아, 이건 해볼만 했어요. 그래도 인정. 우와! 아, 아이들 있잖아. 충분히 해볼만한 가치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아, 저기 판자 있구나.
<laughs> 휴! 휴! 따! 싸대기. 원래 또 이런 아찔한, 어? 얘 실수, 아니.
어카 오늘도 잘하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원래 또 이런 아찔함으로 게임하는 거 아닐까요? 근데 아쉽네. 나였으면 두 개 돌렸을 것 같은데. 아니. 이 어찌나 아름다운 밤이에요. Oh, shit. Holy shit. 뭐야. 아프다! 아프다, 임마! 호프 터져봐라. 너 뒤졌다, 너. 진짜로. 아! 싸대기. 어때? 미안, 기분이 안 좋겠지, 당연히. 어? 하지만 미안해. 어쩌겠어. 그게 인생이야, 링아. 그렇게 하면 창틀 없는데, 나? 어? 어떡하냐, 이거? 호프 터졌는데? 저 어디가? 깜짝이야! 지랄인데, 이건 진짜, 잠깐만. 어? 아, 잠깐. 아니, 타이밍 뭐임? 어찌 알았, 아, 뭐. 근데 어찌 알았냐, 진짜로? 근데 저 안 죽긴 할 듯? 안 죽을 것 같긴 한데? 나 어떻게 죽냐? 씨발. 백스텝 좋았다. 아, 어떡해! 어? 어떡해, 어떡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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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coughs> 여기야! 와버렸네. 넌 커버 니은, 니은이야. 저 캐리를 누가 했는데요? 근데 니한테 정말 미안한 말이지만, 어? 아니, 어쩌겠냐. 내가 잘하는 거를, 어? 저 친구도, 여러분, 제가 봤을 때 저 친구도, 싸우고 막 스피릿하고 그랬던 사람이었을 거예요. 야, 어떡하겠냐, 진짜. 가자. Let's go! 사장님, 이거 성공 아닙니까? 사장님! <laughs> 사장님! 이거 성공 아닌가요?
뭐 어떻게 아이 진짜 잘 되긴 했는데 이거. 뭐하냐? 사장님 혹시 아예 떨궈줘야 되나요, 사장님? 아, 싸대기. 사장님 혹시 아예 떨궈줘야 될까요? 어, 야. 아니, 브루탈이 왜 있어? 아니, 브루탈이 있어요? 아, 진짜 개트롤이다, 나. 아, 미안하다, 얘들아. 진짜 진짜 미안하다. 와, 개트롤이다. 와. 진짜, 진짜 미안하다. 여러분, 여러분 그냥 저한테 욕을 해주세요, 그냥. 아, 진짜. 그냥 욕해주세요, 빨리. 빨리 욕해주세요, 진짜. 아니, 욕을 해주세요, 그냥. 진짜 저 개새끼예요, 정말로. 그냥 욕을 해주세요, 진짜, 그냥. 씨발. 너 뒤졌다. 꺾어봐, 이 새끼야! 꺾어봐. 너 뒤졌다. 밖에 밖에. 밖에만도 안 했어, 분명히. 경고했어, 나. 아. 이끼마스! 스톱! 나. <coughs> 아. <coughs> 아. 아, 진짜. 아. 목 안에 지금 뭐냐, 구내염까지 난 상황이라 상당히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는 아니에요. 어디 있는 거지? 아니, 에어컨을 끄면 진짜 더 죽어요, 그러면. 어?
뭐하냐? 뒤질래? 밖에 갈게. 조용해봐. 나 제대로 할 거야. 야, 여기 안에 뭐야 이거? 아, 진짜 너무하네. 야, 내가 할 때 여기 안에 한 번도 안 뜯어봐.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 와, 진짜. 아, 나 너무한다 진짜. 와. 어? 아! 선입력? Thank you. 뭐야? 혼나요 진짜. 모이씨 미안해. Tunneling 해야 될 듯. <laughs> 몽이씨 미안. 아. 나이스 선임력. 좋았다. 아, 내 공소. 그러니까 선임력 한 것 같아요. <coughs> 어? 여기로 올 것 같은데. 야, 씹새끼. 어쩔 수 없다. 아, tunneling 뭐 할 수도 있지, 왜? Tunneling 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정신 못 차리지? <laughs> 몽이씨! 어? 아니, 뭐하냐, 씹새끼들아. 뒤질래? 뒤질라고 환장했냐, 니네? 뭐하냐? 아, 진짜 벅꼬라지들 왜 이래? 아, 왜 이러냐, 진짜! 아, 뭐야, 이거?
아니 꼬라지들 아니 팬포인트가 왜 나와 갑자기? 비공개 아니면 그거야? 비공개 아닐 수도 있잖아. 비공개였나?
이 새끼는 볼 때마다 집착자 쫓아다니면서 공소괴듬 진짜 모름.
훈수하지 마. 그 실력으로 훈수하지 마! 아, 호출했지 않죠. 몽이씨 어디 갔지? 아, 내가 991 내가 안 쓰다 보니까. 몽이씨 나와! 2층인데 이거? 내가 고른다고요? 저 안 고르는데요? 한 대 쳐 맞아 그냥 임마. 일로와. 잡았어요 이거. 밖에 할게요 이제. 나 이제 안 나 제대로 한다. 나 안 봐줘도 되지. 나 밖에 할게. 아, 오케이. 나 제대로 할게 그냥. 안 되겠다. 너 대충 했지? 너 대충 했지? 보여줄게. 상남자의 살인마. 혼자 알바 아니야. 가 잡으면 돼 그냥. 가. 어. 자. 어려운 거 아니야? 어딨어요 애들? 안 돌리는데요? 자, 몽이씨 거기까지! 몽이씨 갇혔는데! 컷!
방구가 대인전이 진짜 세요. 네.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지. 오케이. 아, 원금 썼네 이분. 다른 사람은 내가 안 썼구나. 아, 집착자를 쫓아갈 필요가 없어. 집착자를 왜 쫓아가? 환자 많이 뺐거든요? 이제 시작이에요. 금방 잡아. 아, 다 어디 갔어, 이씨! 뭐? 뭐지? 천천히 가자, 천천히. 이게 안 맞아? 나 병이 왜 없어? 뒤져, 그냥 이 새끼야. 빡겜이다. 아, 나 진짜 개빡겜이야. 말리지 마. 말리지 마, 말리지 마. 아, 말리지 말라고, 진짜 왜 그래? 나 쟤는, 아, 씨발! 개새끼야! 튀지 마! 튀지 마!
뭐야? 어? 얘 구조 있다. 얘 무조건 구조다, 얘. 얘 무조건 저격이에요. 아, 저격이래. 얘 무조건 구조예요. 얘 무조건 그거거든? 어, 아니네? 아, 저격이 아니야. 얘 구조 아니네? 뭐야? 왜 뒤진 거야, 이거? <laughs> 잘못 말했어. 저격이 아니라 그 뭐냐, 구조인 줄 알았는데 구조가 아니네? 아, 저격 아니야. 내가 잘못 말했어. 미안, 잘못 말했어. 미안해, 미안해. 어? 나이스.
진짜 개못해.
빨리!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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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끝났어, 게임! 할 수 있어! 아니, 다 이거 2인큐야, 다인큐 아니야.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뭐 저격이야! 저격 아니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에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laughs> 4. 아, 이거 안 되겠는데? 미안해요. 나 진짜 그게 아니라 진짜 안 돼가지고. 미안해, 나 진짜 안 돼가지고 그랬어. 미안해. 이거 일부러 지푸라는 거 아니야. 시간이 진짜 안 됐어. 올게! 아, 힘들었다. 아, 진짜 힘들었다.
우리 헤어지면 안 되잖아. 우리 이별하긴 이르잖아. 이렇게 날 떠나가면 안 돼요.